여기는 높은가 보다. 단풍이 빨갛게 들었어, 그죠?
아, 이거 팔백팔십이 고지인데. 팔백팔십이 고지는 단풍이 있지.
우리만 일리 가네? 올라갔다 내려오는 건 맞네. 절리 못 가네. 근데 아, 저리 가는 사람들은 어디로 가는 건가? 와, 덥다.
현지. 아니야. 에? 여기네? 지금 여기다.
주봉, 주봉. 현재 위치 주봉.
여기.
그래, 주봉.
다 왔네.
대전사에서 계곡으로 장군봉으로, 아, 계곡으로 용연폭포로 안 가고 이제 우측으로 바로 주왕산 정상 주봉.
응.
주왕산 정상이 주봉이거든. 칠백이십 미터 제일 낮아.
주왕산 여기로 가.
주봉이 제일 낮고, 그 다음 저기 가메봉이 팔십팔이 제일 높고, 여기 왕거암도 구공칠 제일 높고,
응. 팔십팔. 응, 절백구십. 오.
이거 뭐,
없네. 없어, 없어, 없어. 여기까지 가야 되나?
어, 하여튼 주봉이 제일 낮아. 칠백이십 미터.
야, 이렇게 많이 왔는데도, 그치?
응, 가자. 아래쪽으로 좌측으로.
오케이. 장군,
장군봉, 기암,
연합,
연화봉, 병풍바위, 그 다음 여기, 여기가 급수대.
병평바위, 급수대.
요 밑에 여기가 급수대.
아, 이거 급수, 급수대인가 보다.
음.
좀 쉬었다 갈까?
음.
아, 좀 물 좀 먹자. 여기 다 나오네.
아, 작살난다.
사백 고지, 사백이십 고지, 사백십이 고지. 왔다.
주왕산은 저 기암바위밖에 없어.
아,
기암바위. 기암바위가 오백 미터고, 저 옆에 저 높은 게가 장군봉인데 저게 육백팔십칠 미터.
오, 아이, 아파. 맞아. 아이씨, 아파, 아파.
여기 연화봉, 병풍바위야. 여기 연화봉.
어, 사백이십.
연화봉 사백이십, 병풍바위는 사백삼십오, 급수대는 사백, 한 사백이 미터.
물 좀 먹자. 됐어, 그래. 거기 있지. 이렇게 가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어, 다 왔네. 여기네.
음, 다 왔어.
아니다. 맞네. 여기 다 왔네. 야, 주봉이다, 주봉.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휴,
아니, 이거 본 거 아니야? 엑스에프자.
찍어. 안 찍어도
살았어, 나무.
야.
살았는데
껍데기, 껍데기.
나무 껍데기, 맞아, 껍데기, 껍데기 한 장이었어요.
어. 이쪽은 나무가 있고,
살았어. 생명력 강하네.
이쪽에 있잖아, 또.
살았어. 우와.
별나무 다 있다, 아빠.
응, 지금 맘대로네.
저쪽에도 있고.
응.
음, 저거 봐라.
이게, 어휴. 이게 여기, 여기서는 쉽게 살아갈 수가 없네.
이거
응?
심하, 심하. 너무 일 열심히 했어.
생명력이 굉장히 강하네.
일 점 육.
주봉에서 이 점 팔 킬로미터 왔고, 앞으로 가야 될 것은 일 점 육 가메봉.
아니,
가메봉에서 이제 그, 그 어디고, 어, 계곡 따라 내려가면 집으로 와.
우리 가는 데. 찍고 와.
야, 나무가 전부 다 이게 생존이 너무 강하다. 인생이 편하, 순탄치 않고, 순탄치가 않아.
꽃도 봐봐. 꽃도 많이 폈어요.
아주 어렵게 어렵게 이만큼 크는구나.
예? 이상하죠?
음, 이거는 말로 표현을 못하네. 사람보다 더 힘들게. 우씨, 뭐 나올라. 이 밤에는 뭐 나오겠는데.
예?
이 안에도 있어.
뭐 안에 들어가요?
어, 이 안에도 뭐 있어. 와, 대단하다. 대단해. 대단해. 생존력 대단해 강해. 큐큐큐큐큐. 와, 멋있어. 제발, 제발.
어? 이거?
어, 거기.
그치?
거기 삼거리.
응.
요거는 대전사 주차장길, 대전사 주차장길 내려간 길. 육백 미터만 내려가 본다.
대전, 대전사가 없는데, 아빠 여기는요?
계곡 내려가 본다. 육백 미터만. 어, 없지.
이야.
응, 가자.
일로 올라가야 돼.
응. 가메봉으로 고.
어.
대전사 가메봉 let's go. 자, 우리는 한 번 더 가메봉 정상 찍고 조금 더 가서 계곡으로 내려갑니다. 여기, 여기가 육백 미터니까 여기서 많이 올라오겠네, 사람들.
여기서?
어.
만만치가 않아요.
야, 근데 사람도 아무도 없어.
음, 만만치가 않아. 이 시간대는 별로 없겠지.
잘 갔나봐.
이 시간대는 하행 준비를 해야. 오, 아이고, 형이야.
오이씨.
와우.
오이. 와.
어, 시급이야, 씨.
떨어지면 큰일 나.
낭떠러지 잭나이프 할 뻔했어.
와. 거기 위험해.
어, 살렸어.
오이씨. 큰일 났네. 이게 너무 위험하다, 이게 다.
어, 계곡이 만만치 않아.
이거 봐봐.
여기 밑에는 완전 뭐 낭떠러지고.
이거 위에는 다 바위야.
바위 이 길인데도, 음, 엄청나.
삐딱해.
와.
예. 해놔야 되는데, 그지? 어때?
음.
아니, 안 해놨어.
아.
와, 와, 내가 바질 건 다 받쳐놨네. 아, 우와, 높다. 우와, 흔들려. 오, 오, 십 퍼센트는 않겠지?
음.
오, 와, 이씨. 어,
구십 도는 아니고, 구십 도는 아니고, 한 팔십 도 정도 경사에서 올라간다.
어? 그러면 이게?
경사, 나무 계단이 경사 그래 돼 있다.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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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아유, 다 왔다. 아이고야, 허리 아프다. 허리도 아프고 물도 먹고 싶고.
아, 경사 봐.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가메봉 이십 미터 정상 다 왔습니다. 주봉에서 올랐고 중간에 후리맥이 상글이 있었고 사 점 일 용연폭포 절골분수 내려갈 때 여기로 내려갑니다. 자, 가미, 가메봉 정상으로 갑니다.
왔다! 와!
영희야, 만세.
다 왔다! 아! 아! 야!
반죽음.
우와!
반죽음. 그렇지. 올라온 만큼 보답은 해야지.
빨리 위험하대. 낙하산. 여기 봐봐라. 어, 어마어마하다. 무섭다.
자, 가메봉 팔백팔십이 미터밖에 안 되네.
팔백팔십이 미터.
장난이네, 오생한테는.
이거 죽일 있냐? 봐봐라. 저기 밑에 봐라. 와. 이렇게 바로 올라왔으면은 장난 아니지? 여기는 어떻게 올라왔어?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니지.
어? 이야.
이런 멋진 계곡이 있었구나.
와.
이야, 참 웅장하다. 영희야, 저기, 저기가 보현산.
보현산?
어.
아, 보현산도 안 보인다.
보현산 저기 어디야? 뭐 옆에 이름 뭐지? 까먹었다. <laughs> 그 주봉 있는데.
면.
면봉산, 면봉산. 그래, 면봉산. 저기 보이네. 음.
야, 면봉산도 안 보인다.
야, 이게 하이라이트네.
와. 조심하셔. 부들부들 떨린다 지금.
계곡에 물소리 봐라. 이야, 참.
들리나?
들린다, 들려.
야, 우리 천고지를 어떻게 가냐? 설악산?
이야, 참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기가 막혀, 기가 막혀.
내려가? 내려가?
아니?
돼? 돼?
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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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람 어디 쳐, 여기, 여기.
눈부셔.
아, 이거 좋은데. 기다려, 이거 딱 됐다. 오케이, 이거 딱 됐네.
거기 딱 하라고 했네.
응. 십 초.
십 초?
응.
한참 걸린다. 됐나? 좀 이쪽 돌리는 거 아니야?
아, 뒤에 좀 올라가.
올라가요?
어. 뒤에 서 올라가고.
아우 씨. 아우 다리야. 이렇게? 미쳤다 씨.
가만히 있어, 됐어. 여기 올라가 봐라. 살짝 올라가라. 멀리 가지 말고 거기서 봐라.
와.
멀리 봐봐. 저, 저기가 영덕이야. 영덕 괜찮아.
아.
저기 괜찮아.
야, 여기 뭐야? 여기도 엄청 많네.
여기 보이는
나 지금 다리가 우두두 떨리고 있는데? 갈 때 어떻게 가려고? 아, 이거
되겠나 그게?
안 될 것 같아.
뭐 저리로 가. 아까 왔던 대로.
그래야 되겠다. 잡아줘. 지금 다리가 우두두 떨리고 있는데. <laughs> 이쪽 와야지.
마누라 얘 버려놓고 씨발 가쁘면.
<laughs> 오다가지도 못하고 저기다 두두두 떨고 있어. 아니, 되게 무섭다, 저게.
응, 야, 여기로 와.
엄청 무섭네.
얘기해봐.
<laughs> 엄청 무서워, 저기. 야, 가지 마라. <laughs>
하나. 아이고 씨. 마누라 여기 버리고 가쁘면 큰일 난대.
허벅지가 <laughs> 오덜덜덜. 야, 여기는 높은가 보다. 단풍이 빨갛게 보였어, 그죠?
아이고 팔백팔십이 고지인데. 팔백팔십이 고지는 단풍이 있지.
있나?
그래.
갑시다.
아유.
아니, 그 멀었네.
그래, 가면 돼. 대원사까지 칠 킬로미터.
어.
이거네.
어우!
와, 재밌겠다.
뛰어내릴까?
어, 그럼 좋지. 야, 맛있겠다. 이거 이거. 구멍이 있어.
청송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지정입니다.
하나, 둘, 셋. 구멍이 세 군데야. 동굴이네. 야.